인사이트 박상우 기자. 자신 있게 아빠의 이억 원짜리 벤츠 S클래스의 운전대를 잡은 아들에게 난리가 났다. 전진을 해도 후진을 해도 차량의 파손을 피할 수 없는 사진이 사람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다. 최근 한 애는 아빠 차 끌고 나왔다가 큰일 났다라는 내용의 글과 사진이 올라왔다. 사연의 주인공 A씨는 아버지 차를 끌고 드라이브를 하려던 중 난처한 상황을 맞이했다. 함께 첨부한 사진에는 흰색 세단이 주차장 기둥에 붙어있는 모습이 담겼다. 핸들링 기술이 미숙해 여유 공간 계산을 잘못한 결과로 보인다. 차는 기둥과 단 일 센티미터의 여유 공간도 없이 딱 붙어 있었다. 당장 차량은 파손된 흔적이 나와있지 않지만 차를 빼는 과정에서 파손은 불가피해 보인다. 앞으로 전진해도 역시 파손이 불보듯 뻔한 상황? 이래도 저래도 사고를 피할 수 없기에 많은 이들이 안타깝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특히 차량의 가격이 억대라는 점에서 더 안타까워하고 있다. 해당 차량은 독일의 명차 벤츠 에스 오백육십 모델로 출시 가격만 이억 원을 웃도는 것으로 알려졌다. 작은 파손에도 수리비가 어마어마한 수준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 A씨는 아직 긁지 않았다. 어떻게 빼야 할지 고민이다라며 하소연했다.